안녕하세요. 전원뉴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양평군 단월면 봉상리입니다. 단월이지만 육 번 국도가 육백 미터로 가까이 있어 진입이 용이하며 용문역, 용문생활권이 차량 구 분이면 가실 수 있는 용문생활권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평지성으로 편안한 진입 가능하시고요. 주변으로 드문드문 전원주택들이 지어져 있는 소규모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주택 주변으로 얕은 천이 흐르고 뒤로는 낮은 산세를 느낄 수 있어 눈이 편안해지는 그런 배경을 느끼실 수 있어요. 집이 크지 않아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며 단층이라는 점과 평지성의 장점으로 연세 있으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구조는 단층 구조로 거실, 주방, 방 두 개, 욕실 하나, 어, 조그만한 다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지 조건으로는 육 번 국도에서 육백 미터, 버스 정류장 도보 삼 분, 용문생활권 차량 구 분, 용문초등학교 차량 오 분으로 단월이지만 입지가 좋습니다. 서울 잠실역 한 시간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주변 도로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시는 길 편안하게 진입 가능하세요. 평지로서 오, 도로도 굉장히 넓게 오실 수 있으시고요. 이쪽 편에 따로 주차 공간 만들어 두셨어요. 여기 주차 한 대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텃밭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두셨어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저희 본 주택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주택 경계로 해서 따로 펜스를 해 두시진 않으셨어요. 여기다가 펜스를 또 만들어 두시면은 깔끔하게 깔끔한 모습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여기 자갈까지 경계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택 옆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텃밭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두셨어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어, 파도 심어 두셨고 가지도 심어 두셨고 이렇게 굉장히 많이 심어 두신 그런 모습이시고, 이쪽에 야외 수전 되어 있습니다. 이쪽 편으로 어, 경계가 여기 딱 풀 나 있는 거기까지거든요. 옆쪽으로 창고 공간 또 마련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 뒤쪽으로 데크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펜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사시는 분은 여기 관리하시기가 좀 어려우신지 잔디마당으로 안 해두시고 이렇게 자갈로 그냥 깔아두셨는데, 어, 펜스 치시고 여기다가 잔디마당 깔아두시고 이쪽도 다 잔디마당으로 다 만들어 두시면은 굉장히 넓은, 어, 그런 넓고 그리고 소나무랑 각종 유실수 심어 두시면은 예쁜 정원이 되실 것 같으세요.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또 데크 해두셨고요. 주택 옆쪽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편안한 느낌이시고 도 너무 편안하고 공기도 너무 좋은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한 전실 공간 보이시고요. 좌측에 신발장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문 우측편에 거실이랑 주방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넓어 보이죠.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거실 공간도 어, 넓게 되어 있고 여기 큰 통창으로 이중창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도 또 채광창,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주방 공간, 주방도 굉장히 넓죠. 기역자 모양으로 화이트톤 상부장 그리고 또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어, 식탁 여기 앞쪽에다가 이렇게 놓아두시면 사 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갈 자리가 돼요. 그리고 이쪽은 다용도실, 다용도실 공간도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가고요. 어, 여기는 김치냉장고도 또 여기 놓아두셨네요. 위쪽으로 선반 만들어 두셔서 수납하시기 좋으시게 또 만들어 두셨어요. 이쪽 편이 첫 번째 방, 이렇게 어, 넓게 되어 있는 방이고요. 채광창 길쭉하게 이중창으로 해서 잘 되어 있는 모습이십니다. 그 옆쪽으로 보시면 욕실 공간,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저기는 샤워 부스 되어 있는 데는 이제 물로 닿을 수 있게 만들어 두셨고, 이쪽 부분은 반, 음, 건식으로 해서 음, 사용하시기 편하시게 분리해서 만들어 두셨네요.
네, 이쪽 방이 두 번째 방. 이 방도 이렇게 농을 하나 놓아두셨는데도 공간 작지 않게, 작지 않은 방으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이쪽에 또 창을 또 하나 잘 만들어 두셔서 채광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다락. 한 다섯 평 정도 되는 다락이라고 하세요. 여기 다락 공간도 뭐 짐 같은 거 놓아두시기에 좋으실 것 같으세요. 육 번 국도로 진출입이 용이하며 용문 면 소재지와 가까이 있어 생활 편의성을 갖춘 전원주택입니다. 평지성으로 편안하게 진입 가능하시고요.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며 단층이라 연세 있으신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직접 오셔서 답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본주택 궁금하시거나 답사를 원하시는 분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물번호를 알려주시면 상담 가능하세요. 지금까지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